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일억 후반대의 가성비 뛰어난 입지가 훌륭한 좀 빌라 매물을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입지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경기도 광주 문영동에 위치해 있고요. 문영동에서도 큰 길가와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보 일 분만 걸어 나가시게 되면은 어, 마트와 모든 편의시설 이용과 함께 광역버스 이용하셔가지고 강남이나 분당까지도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차 이용 시에는 분당까지 이십오 분, 강남까지는 사십 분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단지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오포 아이씨 이용해서 강동구 통해가지고 강남까지, 강남까지 진입하시는데 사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단지 외관입니다. 총 두 개 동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차량 한 대 주차 가능합니다. 하부는 지금 벽돌 마감, 상부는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실사용 면적 스물네 평의 방 세 칸, 욕실 두 개이고요. 우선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서 신혼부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한 개 층만 올라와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관리비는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만원대 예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내부 현관입니다. 오른쪽으로는 삼 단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육각형 타일로 아주 이쁘게 시공되어 있고 위쪽 조명 같은 경우도 모던한 스타일의 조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 같은 경우는 거실 기준으로 좌우측 방이 배열이 되어 있는 쓰리 베이 구조이고요. 평수 같은 경우는 실사용 면적 한 스물네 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 스물네 평이지만 그래도, 어, 쓰리 베이 구조로 그래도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어, 부족함 없는 평수이고요. 최소한 신혼부부 자녀, 아, 한 분 있으신 분들 적, 적당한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모던, 모던한 스타일의 블럭형으로 검정색 벽돌로 지금 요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소파 두시고 지금 티비 놓으신다고 해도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 쪽으로는 지금 우물형 천정과 함께 메인 조명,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 매립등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지금 창고는 있지만 소음이라든지 뭐 배기, 뭐 이상한 뭐 배기가 뭐 배출되거나 그런 공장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소음 걱정은 전혀 없다고 하십니다. 향 같은 경우는 정남향 세대이고요. 그리고 조망권은 보다시피 위쪽으로는 튀어있기 때문에, 어, 채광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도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나왔지만 주방 공간이라든지 방 세 칸 모두 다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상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와 식탁 자리에는 지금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어, 식탁 작은 거는 사 인 식탁, 크게는 육 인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멋진 조명과 함께 선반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장 시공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장이 따로따로 구별이 되어 있고 냉장고는 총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 기준으로는 좌우측으로 작은 방과 중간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큰 방 보시기 전에 작은 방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방입니다. 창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동일합니다. 뒤쪽으로는 간단하게 이렇게 옷장 삼 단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 쓰시기에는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지금 메인 욕실하고 간단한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데일리로 사용하시는 소지품 같은 경우는 위에 두시거나 액자 같은 거 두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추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어, 매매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매매가는 무려 일억 후반, 일억 팔천만 원에 지금 분야 매매를 하고 있고요. 실입주 금액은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한 세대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보다 아무래도 중간방이 영 점 오 평 정도 크기 때문에 작은 방, 중간방 각각 자녀한테 쓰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의 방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가장 큰 방 안방이고요. 중앙 쪽으로는 이렇게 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옷이라든지 공간성이 크기 때문에 캠핑짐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붙박이장, 아, 왼쪽에는 다용도실 시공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는 워시타워 놓으시고도 왼쪽에 벽면에다가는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마주보고 있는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마지막 공간이고요. 안방 공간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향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동일한 남향에다가 조망권은 트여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열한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 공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큰 침대 두신다고 하셔도 바닥 공간은 부족함 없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강남 분당으로도 출퇴근하시기도 좋지만 우선 세종간 고속도로 오포아이씨가 바로 앞쪽에 있기 때문에 자차 이용하셔가지고 하남, 강남 뭐 여러 곳 다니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